안녕하십니까. 명품 투자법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아래 큐알코드를 핸드폰 카메라로 갖다 대시면 바로 노란톡 사이트가 주소가 열립니다. 바로 핸드폰의 화면을 클릭하시면 노란톡으로 연결해서 강남큰손의 많은 고급 정보를 어, 무료로 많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무료로 받으시고요. 자, 화면 보시게 되면은 음, 바로 이제 어, 특별한 어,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죠. 예, 오십 퍼센트의 할인 어, 진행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어, 이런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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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이렇게 이제 당일날 상한가를 목표로 매매하는 이 명품점의 특별한 노하우가 이번에 작년도 십일월 달에 어, 완성도가 높은 어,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고, 이번 이월과 오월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적중률을 굉장히 높여놨는데요. 그런 적중률과 함께 어, 팔 개월째 적중률이 뭐 백 퍼센트라고 써있죠. 감사 후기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개월 동안 백 퍼센트 수익률이라고 감사 후기에 이렇게 화면에 보시게 되면 써있죠. 어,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다 써있다는 점, 그 부분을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떠한 높은 적중률에 어, 우리가 초점을 맞출 것이냐. 바로 제가 이 시간에 바로 어, 새벽 배송 이 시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유월 사일 날에 어, 새벽 배송에서 이십팔만 원대 매수견 어, 드리고 나서 주가가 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사십만 원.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죠. 이십팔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그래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률이 넘어갔는데, 이번 단기적으로 제가 하락 신호를 어, 찍혔다라고 고래상 시간에 설명드리면서 하락을 피하시랬죠? 예, 하락을 일단 일시적으로 좀 했는데요. 어, 단기 고점 잘 설명드렸습니다. 어, 현재, 어, 이런 연속적으로 쭉 뻗는, 어, 대형주 말고, 어, 중소형주의 오늘 종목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은 지수에 대한 조정 시기에 우리가 관심권에 둘 수 있는 통신주 쏠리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쏠리드는 이제 오늘 상승 신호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오늘부터는 관심권에 어, 안 둘 수가 없는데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요. 일단 지수가 좀 단기 고점 형성에 폭락을 백이십 포인트 하고 오늘 반등, 금요일날 급락, 올라 반등. 하지만 아직까지 하락에 대한 기조 자체가 완전히 터닝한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낙폭까지 없는 반등 나오고 다시 되발락이 나오는 가능성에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목요일 팔월 십사일까지의 옵션 만기 흐름 자체가 어, 조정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그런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봉에서의 하락 신호가 평, 코스피에서 나왔 만큼 반도체, 경기 민감주, 자동차 자제하시고 경기 방어주인 통신주가 좋을 것 같은데요. 경기 방어주라고 보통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경기가 나빠도 통신의 수요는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경기가 나빠도 제약, 약은 꾸준하게 먹는다. 그래서 제약과 통신이 경기 방어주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할 때 보통 우리가 공략하는 대상이 될 텐데요. 어, 일단은 양자암호 통신 성장함에 따라 파이브지, 식스지 성장이 같이 이어질 텐데 트럼프 임기 내에 파이브, 식스에 대한 인프라가 대규모로 확대가 된다는 것을 이미 예전에 밝혔었고, 또 이제 파이브지, 식스지 특히 이천이십팔 년도에 식스지 시범의 서비스가 이천삼십 년도까지 식스지 상용화 목표로서 어, 현재 이십팔 년도에 시범 서비스 거친 후에 상용화를 이천삼십 년도까지 하, 할 것으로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관심도가 높은데요. 현재 미국에서 망 안전화, 안정화 기간을 고려하면 이번 연도 하반기에 주파수 경매가 완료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하반기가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이 쏠리드가 하반기에 매출이 집중되는 또 시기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맥락을 같이 하면서 이번 하반기에 주가 움직임이 고점을 좀 돌파하는 형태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앞으로 자율주행 메타버스 이런 디지털 서비스가 이어짐에 따라 통신에 대한 수요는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국내에서 사 위, 삼 위, 아, 저, 국내에서 일 위, 바로 글로벌 점유율 삼 위의 중계기 업체인 쏠리드. 뭐 아무래도 아이비엠과 협업하고 있는 또 크립토랩의 지분을 갖고 있어서 크립토랩이 또 이제 우리가 양자 관련된 사업을 아이비엠과 크립토랩이, 어, 현재 사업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이 크립토랩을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쏠리드니까 아이비엠 관련된 양자 관련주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에스케이텔레콤과의 하이브리드형 양자암호 출시에 동사가 핵심 장비를 공동 개발했기 때문에 대기업의 에스케이텔레콤, 글로벌 아이티 아이비엠 이 과-, 관련성을 띠고 있는 양자 기술 관련주라는 점이 앞으로 양자 관련 테마에서도 실적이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통신 쪽에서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면서도 양자암호의 기술에 대한 성장성을 바라볼 수 있는, 같이 주면서 성장성도 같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어, 최근 저궤도 위성통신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는데요. 어, 스페이스X가 우리나라의 저궤도 위성통신에 대한 사업 확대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다고 했는데, 그에 따라 우리나라의 사업자로 선정된 기업이 바로 쏠리드다. 주관기관자로 어, 선정되었기 때문에 저궤도 위성통신 관련주로 우리가 관심권에 둬야 될 것 같고요. 차트 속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저PER, 저피비알에 실적이 매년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익도 증가 추이 속에서 저평가 속에서 이제 월봉 차트가 음봉 양봉이 반복돼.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이번 달 양봉 나올 차례인데 팔월 달에 조정달이다 보니까 통신주의 강세 가능성을 열어두고 집중적인 매수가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나 육천이백오십 원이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했던 가격이라 구 년 만에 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장중 보합권의 육천이백 원 마지막 최저 매수가였다. 굉장히 강남 큰손의 핵심주로서 승부수 띄우고 있는 그런 관심주로서 한번 좀 공략의 대상으로 매수가는 시가 이하 불안매수, 어, 손절가는 뭐 일단 월봉에서 기준을 갖고 손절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손절가는 어, 거래가 빵 터는 저가 오천칠백 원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목표단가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제시하겠지만 앞으로 좀 더 높은, 어, 좀 상승률을 원하신다면 강남 큰손의 명품 투자법 엠티엔더블유로 찾아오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딱 이게 가장 맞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수에 대한 또 하락이 좀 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지수에 대한 영향 속에서 좀 더 더 밀렸다 갈 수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아래 큐알코드, 어, 핸드폰 카메라 갖다 대시면 바로 노란톡과 연결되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으시고요. 지금 특별, 어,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면서 다음번에도 엘지 에너지솔루션처럼 이렇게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형주도 또 골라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